안녕하세요. 지난번 저의 첫 번째 프로젝트 소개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구독자분이 꽤 늘었어요. AI 코딩에 관심이 많으신 걸까요? 아니면 자아성찰에 관심이 많으신 걸까요? 그것도 아니면 그냥 제가 마음에 드셨나? 네, 제 채널명이 지구살이인데 채널 배너 이미지에 보시면 지구에서 살아남기라고 되어 있거든요. 사실 이 채널은 그냥 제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보여주는 채널이에요. 저는 개발을 하면서 살아가기로 했고 개발을 하다가 안 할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올라간 영상들은 제가 개발을 하기로 마음먹고 올린 영상들이라 개발에 관련된 내용이 있는 편인데 개발을 안 하면 영상을 올릴 것도 없잖아요. 아, 잠깐만요. 그렇다고 제가 개발을 이제 안 한다는 건 아니에요. 아직은 할 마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저는 그냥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살고 싶거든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강력한 무기라고 생각되는 것 중에 하나가 개발이고 하고 싶은 걸 하기 위해 개발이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필요하면 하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죠. 사실 저도 이걸 첫 번째 프로젝트가 끝나고 알았어요. 저는 제가 개발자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아니었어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는데 개발이 필요하다? 그럼 그걸 이용하려고만 했던 거예요. 제가 원했던 건 사실 자유롭게 일하는 거였어요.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내가 일이 하고 싶을 때 하는 거. 그래서 앞으로 하고 싶은 게 뭐냐? 일을 해서 돈은 벌어야 먹고 살지 않겠냐? 라고 물으시면 제가 좀 즉흥적이라 이거 해보고 싶다, 저거 해보고 싶다 좀 오락가락합니다. 그래서 그건 차차 영상으로 올려볼게요. 제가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냐면 개발 재밌어요. 재밌는데 이번에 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개발이 아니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시다시피 저는 5년 만에 개발을 다시 시작한 거고 그렇다 보니까 당연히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순 없겠죠? 아니, 할 순 있어도 시간이 많이 걸렸겠죠. 근데 AI라는 게 생겼잖아요. 사실 AI 덕분에 2달 만에 사이트도 만들어 본 거고 어떻게 보면 빠르게 저의 실력도 테스트할 수 있었어요.
저는 코드를 직접 짜기는 어렵고 읽을 순 있거든요. 코드의 흐름을 볼 수 있는 정도예요. 그래서 진짜 AI가 코드를 다 짜주고 저는 그냥 퍼즐 맞추기를 했어요. 페이지별, 기능별 코드 조립을 한 거죠. 이렇다 보니까 스스로 개발자라고 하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5년 전에 AI 대신 구글링 하던 시절에도 당연히 복붙했죠. 근데 좀 달라요. 모든 코드를 복붙하는 거랑 어떤 기능만 검색해서 복붙하는 거랑은 다르더라고요. 약간 점점 머리를 더 안 쓰다 보니까 바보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좀 그랬어요. 생각은 안 하고 너무 AI에게 의지한달까? 근데 이게 또 나쁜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사람에게는 AI가 정말 많은 기회를 준다고 생각해요. 뭐 쉽진 않겠지만 내가 만들고 싶은 걸 혼자 만들 수 있는 세상인 거잖아요. 지금 시점이 저에게는 타이밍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진짜 개발자가 되고 싶은 건가? 고민을 하다 보니까 아니다 라는 결론이 나온 거죠. 제가 생각하는 진짜 개발자는 개발에 대해 계속 공부하고 내 걸로 만들기 위해 노력하면서 결국은 내 걸로 만드는 사람이 진짜 개발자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지는 않거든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저에게 개발은 무기이면서 그냥 수단일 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필요할 때만 개발을 해보려고요. 혹시 AI 코딩에 질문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제가 아는 선에서 답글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좋아하는 말이 안 되면 되는 거 해라 거든요. 아직도 기억나는데 예전에 개발 공부할 때는 안 되면 되게 하라 이 말을 많이 하고 많이 생각했어요. 개발은 솔직히 오류가 나면 코드는 거짓말 안 하고 잘못 없어요. 내가 잘못 코딩한 거지. 지금도 개발에 대한 이 생각은 변함없는데 개발 공부하면서 했던 안 되면 되게 하라 라는 마인드가 제 인생에도 적용됐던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안 되는 거에 힘을 너무 쓴 느낌? 막 완벽해지려고 하고 완벽하지 않으면 시작도 안 하려고 했고 근데 요즘에는 그 마인드 바꿨어요. 안 되면 되는 거 하려고요. 완벽하지 않아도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마음의 여유도 생겼고 꾸준히 뭔가를 할 수 있는 힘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개발자가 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개발을 놓지도 않는 것 같아요. 굳이 놓을 필요도 없고 그냥 잘 활용해야겠다라는 생각입니다. AI도 마찬가지고요. 나한테 필요하면 그냥 쓰면 된다. 아니면 안 쓰면 된다.
네, 오늘의 제 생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